한 달 전부터 손꼽아 기다리던 장기자랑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다. 어젯밤 아빠에게 부탁해 구운 씨디에 정성스레 이름을 쓰는 은정이.
엄마! 엄마! 우리 집에 오이 있나? 어! 어디?
생전 먹지도 않던 오이를 먼저 찾다니 은정이 이번엔 또 어떤 꿍꿍이인 걸까?
아, 찾았다. 엄마, 쌀뜨물은 있나?
쌀뜨물은 쌀집에 나오는 게지 뭐. 짝이 있나?
그러면 쌀 씻고줘.
어딘데?
아, 있다. 씻어줘.
아따, 문디 가서나. 어, 갑자기 또 그런 걸 또 찾아샀노?
내일 장기자랑이다, 이거.
그런데
오이 팩하면은 피부 좋아진대.
쌀뜨물은
그거로 씻으면 피부 하얘진대.
가지가지 한다. 아이.
아, 예, 씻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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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다, 이 가스나야.
어차피 쌀 씻어야 된다, 이거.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오이도 썰어줘.
아이고, 예.
이거 씻어줘.
예. 아이고. 씻기만 하면 되나?
씻어, 똑같이 썰어줘.
이러니 저러니 해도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은정이의 애교에 못 이겨 어머니가 직접 나선다.
딸내미 키우다 보니까 별지랄 다 한다. 아이고. 지가 좀 시끄면 될 텐데. 꼭 엄마는 못 부리 무갖고 저거는. 하여튼 뭐 한 소리는 들이켜야 돼. 전에는 저 아이고 저 키우려니까 너무 힘들다. 어떻게 키운다. 에이구.
은정이 지금 못 찾아요?
저 아빠 면도기요.
면도기는 왜요?
다리털 좀 밀라고요.
장기자랑을 위해 본격적인 외모 단장도 시작하는 은정이. 무대 의상인 반바지를 입기 위해 다리에 난 털도 꼼꼼하게 정리해준다. 지금은 은밀한 시간. 카메라맨도 방해할 수 없다.
정아, 요 쌀 씻어놨다.
아! 어?
이거 오이하고 이거 갖고 가라.
화장실에서 나온 은정이 기세 좋게 뚜벅뚜벅 걸어가더니
어, 은정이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은정이 그거 맞아요?
아이고 이 가스나 뭐하노? 내 참 미치겠다. 얘 이 대가리 여기다 그냥 담그면 어쩌노?
아, 아, 왜 때리는데? 왜 때리는데?
아니 이 물을 이 따라가지고 이걸 세수를 해야 될 거 아이가, 정아. 이러면 나 이제 쌀 들어봐서 이거 아이고 어쩌노 이거 이제 이제 쓰도 못한다 이거. 에이구 이걸 따로 따라갖고 해야지.
니는 생각 있는 아가 없는 아가?
아, 엄마가 어떻게 하라고 말 못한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나 자 때문에 진짜. 어? 이거 어쩌나? 아유, 들어가서 이거 어쩌나? 이거 다시 씻어야 되겠다. 지금 한 소리보다 저건 더 못하다 저거는. 아이고, 내가 진짜 참말로.
동생 한솔이와의 비교에 심기가 불편해진 은정이. 스스로도 잘못한 걸 아는 걸까? 머쓱한 표정으로 애꿎은 휴대폰만 들여다본다.
은정이 얼굴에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오히려 팩하는 건데 말 시키지 마세요.
그러면 피부 좋아져요?
말도 시키지 말라더니 혹시라도 오이가 떨어질까 입을 꾹 다물어버린다. 드디어 장기자랑 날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아침 일찍부터 화장실에 모인 사총사. 중요한 날인 만큼 평소보다 훨씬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이다.
근데 위에 올라가면 화장이 잘 안 보인대.
내 앞머리 앞머리 이리 와.
맞아, 화장 다 묻힌다.
맞나?
어, 어, 도량 올라가면 화장 안 보인대.
맞나? 야, 나 그러면 빨간 립스틱 줘. 니 립스틱 발라야겠는데?
이거 이거 한번.
다른 학교와의 합동 장기자랑은 처음이라 모두들 잔뜩 들뜬 모양. 긴장한 탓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샜다는 은정이도 그새 피곤함을 잊었는지 평소보다 상기된 목소리가 꽤나 신나 보인다.
근데 애교살 좀 더 그려야 될 것 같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 진하게 진하게.
어, 조금만 그려줄게.
진하게.
어, 조명이 묻힌다. 그 조명 진짜 진짜 세다.
어, 어, 야, 이제 하고 그거 발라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나도 알았어.
어, 알았어.
야, 나 어때?
야, 근데 조금만 더 진하게 해라.
아니야, 더 해야 된다.
아니, 여기를
아예 여기
야, 여기, 여기,
조금 한
애교살이 없다.
여기를 여기,
애교살.
명씩 말해라, 한 명씩. 여기.
애교살 애교살.
여기, 여기를 해야 된다. 이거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이런 걸 해야 된다고, 요런 거.
야, 눈 찌른다, 눈 찌른다.
안 찌른다.
지혜라, 내가 고데기 한 번, 앞머리 한 번 줄게.
어, 자, 난 전방만 좀 채워.
안 떨려요?
존나 떨려. 토할 것 같아요.
장기자랑 처음이에요?
아, 장기자랑은 해봤는데 다른 학교 달표 자랑은 처음이에요. 아, 토할 것 같네. 아,
와, 닥치라. 아줌마 온다. 옆에 아줌마 있다.
아, 미안하다. 아, 존나 아, 떨려, 떨려, 떨려.
야, 여기도 적게 나온다, 이제.
아, 아, 미안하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꾸미기에 여념이 없는 네 사람. 한참이나 단장을 했는데도 여전히 보기에 부족한가 보다.
조명 존나 예쁘다. 야, 어, 봐봐. 야, 야, 근데 이쁘다. 니 화해가지고 예쁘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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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대에 오르기 직전까지 연습 또 연습.
오른쪽 너무 오른쪽 너무 오른쪽.
오른쪽. 그럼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왼발 들었는데 누구 오른발 들었던 것 같은데 아까 몇 했어? 어, 내가 든 것 같은데.
니가 방금 왼발 왼발.
야, 이제 틀리면 어떡하는데? 올라간다고. 아, 이게 나 왼, 이거 한번 해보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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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시작은 가벼웠지만 끝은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다.
이거 뒤로 가. 뒤로?
뒤, 뒤로, 뒤로.
얘 앞으로 했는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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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왼쪽 없어 이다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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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근데 이거 무대 위에서 야, 내 복 따라하세.
까먹으면 어떡해?
오.
야야야야야야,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우리 아이가
드디어 은정이네가 올라갈 차례.
야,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틀리지 말아. 틀리는 거 일단 그냥
야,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무대에 오르기 일 분 전.
야, 야 잠시만, 네 엉덩이 그 비 꽂고 갈까 봐.
네 사람은 지금 인생에서 가장 떨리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무대가 막을 올리는 순간, 연습한 대로만 하자던 바람대로 실수 없이 마무리할 수 있을까? 표를 향해 달려가며 더욱 돈독해진 네 사람. 혼자서는 엄두가 안 났던 일도 넷이기에 가능했고, 혼자서는 무서웠던 일도 넷이 함께이기에 두렵지 않았다. 그렇게 은정이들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 함께 했기에 더욱 빛이 났다는 것도 배웠다.
야, 나 솔직히 말해. 나 다 틀렸거든.
야, 나 양지영 따라했다.
진짜 나 하기 전에 갑자기 야, 틀렸다 이러면서.
근데 주로 틀린 거야.
준비한 무대가 모두 끝나고 좀 전에 긴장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후련함만이 남은 모습. 좀처럼 흥분이 가라앉지 않는 걸까? 속사포처럼 쏟아내는 이야기 속에 남은 아쉬움마저 흩어진다.
진짜 고생했다.
뭔데? 갑자기. 왜 그러는데?
그리고 고맙디.
왜 그러는데? 내가 너무 야 생각을 해봐라.
그러니까 우리가 니 했는데.
야, 우리가 그때 우리 연습했을 때 생각해봐라. 당연히 너무
네가 다 도와줬다 아이가.
그래, 니가 다 알려줬다, 아이가.
동선이랑 동선 다 그려주고.
그래.
니네랑 장기자랑 준비하면서 진짜 재밌었다. 니네가
왜? 왜? 우리도 재밌었다.
야, 우리 재밌어.
어, 원래 니랑 말도 별로 안 해봤는데 니 우리 집 와서 같이 놀고 재밌었다.
야, 울지 마라.
지은이의 고백에 네 사람 모두 참아왔던 눈물이 터져 나온다.
내가 갑자기 꼽사리 껴서 존나 싫었을 건데.
아, 아니다.
원래 니네 무리도 아니었잖아.
뭐 원래 우리 있긴 있잖아.
아 진짜 우리 고등학교 가서도 친하게 지내라.
야, 니 내 손이나 씹지 마.
야, 그래. 내 돈을 씹지 마라. 니 존나 씹더라.
미안.
진짜, 야, 솔직히 진짜 지은이 아니었어.
아, 근데 얘가 오니까 갑자기 너무
오늘이 지나면 못 볼 것도 아니건만 뭐가 그리 서러운지 한번 터져버린 눈물샘이 쉬 그치지 않는다.
우리, 우리 대학교 가서 친하게 지내야 되고 우리 결혼식도 다 와야 되고 우리 돌잔치도 같이 해야 된다고.
나는 나야.
야, 돌잔치 때 왜 못 갈 진짜.
야, 결혼식도 추면 되겠다.
야, 누가 제일 결혼할 것 같은데? 나 내.
너 니.
근데 다 올까지 말해야 돼.
야, 우리 결혼식 이거 하자.
뭐?
그래.
그래,
니, 니 그때 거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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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니 그때 출세해라.
이 다음에 찬영아 선배도 패밀리 공연하는 거 아이가? 잠깐만, 이제 하는 거 같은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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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뒤로 가, 뒤로 가야 돼, 뒤로 가.
야, 뒤로 저기 가야 된다, 저기 저기.
은정이들의 앞에 펼쳐질 수백 가지 인생의 숙제들. 그 숙제들을 넘다 보면 어느새 어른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지만 부디 그때까지 모두 함께 변함없는 친구이기를 바래본다.